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영상 속도는 1.5배를 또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이번 내용은 비트코인 왜 하락할까요? 매우 주관적으로 한번 다뤄보았고요. 비트코인 소식, 이더리움 소식, 테슬라 실적과 비트코인 보유량에 있는 최신 업데이트 내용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따른 분위기 이 내용도 다뤄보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번에 비트코인 왜 하락할까요? 이것도 제 나름대로 그냥 기준을 잡고 분석을 했기 때문에 뭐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한번 구독자님들과 그리고 멤버십 회원님들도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름대로 자료를 한번 좀 정리를 해보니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뭐 하락할 때 친 리플 변호사 게리 겐슬러 증권 정의가 비트코인에도 위험 요소가 될 것 같다. 영향을 준다라는 의미인 거지 비트코인이 뭐 증권성 여부에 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내용과 그리고 번스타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비트코인 매도시 하락 투심 악화 이야기가 가능하다. 평단가 일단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거의 29,800에 14만 개 갖고 있고요. 대차대조표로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40억 달러 규모이고요. 담보로는 22억 달러 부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는데 왜 이 이야기가 왜 다시 불거져 나왔냐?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데 일단 원인이 안 나오니까 비슷한 기자분들이 먼저 그냥 발췌를 해서 갖고 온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여지와 영향이 나온다고 하면 리플에 있는 판결이 뭐 곧 임박을 했다라거나 아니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실적의 발표 시즌에 곧 그런 분위기가 좀 연출이 되었다거나 그런 게 보여주어야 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가장 큰 위기였던 때는 22년도 하반기 때였습니다. 청산에 거의 근접해지는 시점이다라는 그 FOMO 현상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평단을 낮출 수밖에 없는 비용을 너무 많이 썼다라는 것이죠. 아마 기억이 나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있었고, 근데 실질적으로 까보니까 그 FOMO가 어느 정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렸더라라는 걸 또 알게 되었죠. 왜 그러냐면 나머지 50% 물량은 거의 청산가에 거의 근접할 만큼은 거의 가까워졌었고, 나머지 50% 평단 부분은 생각보다는 좀 양호한 정도였다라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 기사로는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보는 건 아무래도 요 내용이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후 이더의 기관 자금 유입 부분인데요. 이제 업그레이드 계기로 기관 자금이 이더 마켓에 유입된 것이 분석이 됐고, 이더의 선물 활성 오픈 계약이 39% 증가했고요. 미결제 약정도 70% 증가를 했습니다. 12개월 내에 최고 기록을 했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암호화폐 직접 소유하지 않고 CME에서 규제 적격 상품을 선호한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여기에서 줄 수 있는 메시지는 4월 달부터 기관이 마켓에 유입을 좀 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이더 CME 선물 부분에 상당히 관여를 좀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기반을 좀 알았으니까 이 기사 나오고 나서 저는 이 기사가 가장 이번 시장에 좀 미치는 게 좀 가장 크지 않았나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서도 베틀 룬데 리서치 선임 애널리스트가 롱 스퀴즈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을 들고 갈 투자자들이 이제 하락의 불안감을 느끼고 이제 매도하고 있는 상황에 연출이 되어가고 있다. 왜냐면 일단은 샤펠라 업그레이드가 끝나고 나서 이더의 가장 본질적인 위험 요소가 해소가 됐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죠. 라이도까지에 있는 내용까지 우리가 다 지나고 난 뒤에부터 이더에 있는 가격과 디파이에 있는 상태를 보셔야 안정적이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영향도 일단 있겠지만 추가적인 불확실성, 시장에 따른 영향 우리 배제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재미가 없더라도 우리 돈 지켜야 된다고 하면 이런 재미없는 부분도 꼭꼭 챙겨보시라고 이야기를 했죠. 절묘한 시점에 영국의 물가지수 발표가 나옴으로써 아무래도 그 시점에 맞춰갖고 또 같이 하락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시간 방송 때도 다른 원인 내용보다 이 영향도 일부 좀 작용을 했다. 왜 그러냐? 미국의 국채를 제일 많이 갖고 있는 top3 안에 있는 또 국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뭐 여러 가지 국채에 있는 영향도를 또 가중을 주게 되면 시장에 또 혼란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영국에 있는 금리가 이렇게까지 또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 영국의 국가적인 체력과 기업의 체력과 그리고 거기에 또 들고 있는 그 채권을 갖고 있는 <laughs> 또 자산가치에 있는 훼손 부분에 따른 추가 신용등급 하락, 이런 연속적인 연결적 고리관계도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의 패닉 셀이 전체적인 지수는 즉 뭐다? 최근에 커플링된 비트코인에 있는 가격과 요즘 유심하게 잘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영향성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전문가들도 롱 스퀴즈를 촉발했다라고 좀 보는 부분이 맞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블록체인 업계에서 일본 관계자가 쥐도새도 모르게 메타마스크 속에 개인 자금이 줄어들고 있는 뉴스가 현지 트위터상에 돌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개인 지갑에 있는 비중이 줄어들었다는 건 거래소 쪽으로 넘겨서 거래소에서 현금을 좀 뽑아서 쓰고 있다. 왜 그러냐? 경기가 침체되고 우리 삶이 팍팍해지니까 이거 분명히 오래 가고 더 높게 갈 수 있는 자산인데 당장 내 생계를 좀 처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14년도부터 22년도 사이에 주소가 이 같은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직까지 이유가 제대로 설명되지 않았다라고 밝혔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 따른 의견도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번 주 내내 은행 실적 발표가 계속 계속 나와주기 때문에 그것도 계속 계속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분기 어닝 시즌 순항 중 발표 기업 83%가 예상보다 선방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그나마 위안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1분기 지역은행 예금 변화량을 보게 되면 웨스턴, US 뱅코르, 시티즌스, M&T, 퍼스트 호라이즌 보게 되면 웨스턴 얼라이언스가 가장 큰 변화폭이 있었지만 에도 불구하고도 굳건하게 어느 정도 잘 선방을 해 주었기 때문에 나머지에 있는 은행 회사들에 따른 주식도 좀 선방을 보여주었다. 이번에 5월 달에 있는 이제 금리 인상 시즌이 86.7%로 0.25% 베이비 스텝에 따른 영향성도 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또 스테이블 코인에 따른 변화 추이도 좀 볼 필요성이 있겠죠. Tether 부분에 있는 올라가는 속도는 여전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 Tether 쪽으로 좀 많이 치중되는 현상을 좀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반대로 횡보했다라는 건 이쪽에 자금이 들어가지 않았다. 그리고 BUSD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더 내려갔다라고 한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가긴 갔는데 Tether나 비트코인 쪽으로 가진 않았고 오히려 어느 정도 쏠렸던 현상이 현금 인출 비중으로 조금 더 가지 않았냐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전히 나스닥 불안하게 가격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 좀 볼 수가 있습니다. Dominance 추이를 보게 되면 여전히 여기에서 47% 중반대에서 가격대를 계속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 끝날 때까지는 계속해서 stablecoin 동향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은행 실적 발표도 계속해서 유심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차이나스 은행과 모건 스탠리 내용 나왔던 거 한번 간략하게 좀 보고 넘어가자고요. 보게 되면 예금 부분은 3.3% 감소했다고 하고요. 모건 스탠리는 충당금 4배 늘렸고요. 상업용 부동산 대비 비중이 어느 정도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총 예금은 말 그대로 3% 정도 감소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형 은행사도 1에서 3% 정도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은행을 잘 믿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뭐 MMF 비중이나 CMA 쪽으로 좀 증권형 그런 계좌 쪽으로 더 돌려서 들고 가려고 하는 모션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고래들은 여전히 자기 갈 길 간다 라고 해서 보게 되면 대형 기관의 거래량이 크게 증가해서 22년도 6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 고래들은 일부 매수하는 자료도 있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준비금 리스크가 0이 넘었으면요, 이제 더 좋은 영향성을 끼친다라고 하는데 추세 기반형으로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지표들은요, 12년도, 13년도, 15년도, 19년도, 20년도 때마다 드라마틱한 수익률이 나왔다는 걸 좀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우려했던 스웨덴 채굴 세금 인상, 현지 업체들 타격이 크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세금 인상이 적용되는 그 시점이 나올 거잖아요. 적용되는 시점 이전에 대량으로 판매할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지금 시점에서도 별로 좋지는 않겠죠. 그리고 이더의 가격 상승, crypto 펑크와 같은 트로피 자산 NFT 수요 증가 추이도 좀 영향을 끼칠 것 같다라는 내용도 장기적인 추이로 본다라고 하면 이 말도 어느 정도 전 맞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 다음으로 테슬라 실적과 비트코인 보유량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테슬라 실적 매출 잘 나왔는데 이익률이 좀 떨어졌습니다. 19%. 원래는 목표가 20%는 계속 유지하겠다라고 했는데 벌써 계속해서 차량 가격을 벌써 6번이나 인하를 했죠. 근데 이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또 분위기가 야 이제 19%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2, 3분기, 4분기에 가면 더욱더 실적이 안 좋아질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남아져 있는 만개 정도도 파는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까봐 한번 다뤄보았습니다. 근데 현재까지 보유량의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홍콩의 법원 암호화폐 재산으로 인정한다라는 내용과 주기영 대표는 9년 만에 비트코인 좀 물량 이동이 좀 있었는데 이게 거래소 지갑으로 이체되지 않아서 장외 거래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내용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코인 상장 비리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눈으로 한 번쯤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빛소프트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제스트 지분 정리 처분으로 인해서 느꼈던 점은 역시 코인은 뒤져나가고 거래소도 뒤져나가도 홀더들만 거의 시체만 될 뿐 회사는 생존한다 라는 거. 안타깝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뭐 한빛소프트 코인이나 이런 거 그냥 하지 마셔라. 그리고 중소형 거래소 하지 마셔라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과 여기 지금 시점에서 왜 김치 뭐 한국 코인 왜 하라고 하냐, 전략적이라는 옵션을 제가 붙였죠. 전략적으로 수익률도 그냥 적당히 설정을 해놓고 접근해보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빛소프트는 거의 게임 회사라고 보는 것보다 유통회사라고 보는 게 맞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valuation이 조금 더 다르고 비전도 그렇게 썩 좋진 않잖아요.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으로 coinbase 버뮤다에서 라이선스 취득했고요. 몇 주 안에 역외거래소 출시 계획을 밝혔고 6월 달에 있는 부채 한도 부분에 따른 하원 의장 메카시가 이번에 인상안 제안을 일단 딜을 쳤는데 이걸 받아들일지도 좀 유심하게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하이라이트 내용 보게 되면 업그레이드 이후 일주일간 이더리움 staking을 위한 입금자 수가 22년 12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기록을 했고 라이도나 크라켄의 staking pool이 크게 증가를 했다라는 게 좀 눈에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라이도와 크라켄 비중을 역으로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롱 포지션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건 반대 포지션도 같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죠. 그 다음으로 NFT 구매자 39%가 투자 수단으로 NFT 매수를 했다라는 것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애저 클라우드 실시간 블록체인 데이터를 추가하겠다라는 내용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보안업체 iOS 운영체제 보안 결함에 디지털 자산 보유자 업데이트가 좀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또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내용으로 머스크 형이 트윗에 일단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쏘긴 했는데 도저히 한 4, 5% 올라가고 말았습니다. 일단은 또 비트코인 저만의 일단 기술적 형태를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면 지금 청산 규모가 위아래로 크게 터졌죠. 네, 위아래로 크게 터졌습니다. 이거 자세하게 되면 어디가 제일 많이 터져 나가는지 볼 수가 있는데 비트파이넥스와 그리고 비트맥스 비중이 월등하게 컸고 여기서도 보게 되면 비트맥스가 가장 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보게 되면 각각 그때 시즌 때마다 터졌던 규모가 여전히 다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런 것까지 굳이 볼 필요는 없어요. 그냥 보게 되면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위아래로 이렇게 크게 크게 털면요, 한동안 약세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숏이 먼저 터지고 롱이 먼저 터졌다. 그러면 위아래로 청산을 두 번 했기 때문에 한동안 횡보 약세 둘 중에 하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청산 차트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위로 베팅하기에도 좀 애매해버리고 아래로 베팅하기에도 어렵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당연히 상식적으로 롱 베팅도 청산됐죠. 아래 베팅도 청산이 됐습니다. 깔아있는 물량이 거의 없죠. 그러면 누가 주도적으로 베팅을 먼저 우선적으로 해주어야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서 추정해서 그쪽에다가 베팅을 더 할 수가 있는데 누가 깔아주는 물량이 거의 다 청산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포지션 잡기가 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거래소 쪽에서 보게 되면 일단은 바이낸스 쪽에서 한 달 동안 자금이 계속해서 축적이 좀 된 부분이 있고요. 전체 거래소 잔고 추이를 보게 되면 약 10,000개 정도가 조금 더 늘어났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있는 제가 기술적으로 보는 측면은 이제는 좀 조정이 와도 이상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MACD 제가 좀 많이 보긴 하는데 MACD 기준점으로 보게 되면 대부분 이 상봉우리가 낮아지면 약간씩 조정폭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정비열 구간대까지 돌리려고 한다라고 하면 이평선을 정비열 구간대까지 돌리려고 하면 대부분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패턴이 한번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 기간, 수렴하는 요 기간대까지는 아무래도 한동안 좀 추세 기반형으로는 좀 눌리면서 갈 확률이 매우 높다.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은 나홀로 여기에서 또 추가적인 이슈와 안 좋은 패턴이 나오게 되면 나홀로 비트코인 혼자는 갈 수 있지만 전체적인 알트코인을 대변해서 본다라고 하면 추세적으로는 안 좋을 확률이 매우 높으니 전략적으로 또 수익이 났던 부분은 좀 털어내고 약간 여기에서 물탈까 하는 시점은 아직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하려고 한다고 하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매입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추세 기반형으로 보는 MACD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게 되면 자, MACD를 볼 때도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자체가 균등하게 나와야 됩니다. 올라가는 힘이 계속 올라가는 힘이 이런 형태로 보여준다고 하면 일단은 이 산이 이렇게 이 산이 있으면 이 산보다 더 크게 나와주거나 아니면 동등한 위치까지는 나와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동등하게 나와주어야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기 또 올라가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얘보다 더 높은 위치에 일단 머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가는 힘이 더욱더 더 강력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더 위에 올라가게 되면 일단은 여기 이전에 있었던 대비보다 조금 더 위에 있으면 아, 추세가 한동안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 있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상태로 본다라고 하면 여전히 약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내려갈 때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빠르게 내려가는 패턴이 있고 좀 느슨하게 내려가는 패턴이 있는데, 빠르게 내려갈 경우에는 3 포지션이 어떻습니까? 더 내려가는 폭이 훨씬 빨리빨리 내려가잖아요. 이건 완만하게 내려가는 패턴이고 동일하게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빨리 내려갈 때는 조정폭이 좀 커지고요. 완만하게 내려가는 경우는 거래량도 별로 붙지 않으면서 오히려 조정폭도 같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